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최근에 김일성 생가를 복원해야 된다, 50억 이상의 그 돈을 들여서 복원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 굉장히 막 반발에 부딪혀서 지금 그거를 이제 다시 하지 않겠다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김일성이라고 하는 그 인물 자체가 어떤 사람인지를 사실 거의 우리나라 사람들, 또 이제 초등학교 유치원 아이들, 중고등학교 아이들, 우리 20대, 30대들도 글쎄 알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김일성은 독재자입니다. 아주 악독한, 그 다음에 전쟁광이죠. 그 다음에 김일성은 교주입니다. 교주. 오늘날 저 북한이라고 하는 저 지역에 김일성 왕국, 김일성 왕조, 김일성교라고 하는 그 어떤 종교 집단화된 거기에 교주예요. 교주. 예를 들면 통일교의 그 문선명보다 문선명 같은 그런, 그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예요. 김일성이는 소련에 의해서 하나 세워진 허수아비였다가 나중에 60년대 이후부터 주체사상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자기를 숭배하고 북한이라고 하는 지역을 공산주의 어떤 그런 나라가 아니라, 국가가 아니라 김일성이 그 왕가, 김일성의 <clears throat> 개인의 사유화된 그러한 곳으로 이 교회, 북한을 통치하고 그렇게 지배 체제를 만들었죠. 무엇보다도 김일성이의 가장 악독한 점은 뭡니까? 김일성은 전쟁을 일으켜, 6.25 전쟁을 일으켜서 남북한 수백만의 우리 한민족을 죽음으로 전쟁의 비참함과 비극으로 몰아놨어요. 그 전쟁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렇게 남과 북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합니까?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까? 남과 북이 갈라지지 않았으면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보다 얼마나 더 좋은 나라가 되지 않겠어요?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근데 이 모든 것이 다 이 김일성이라고 하는 저 사악한 자가 소련의 사주를 받아갖고, 그리고 또 김일성 자체가 전쟁을 일으키려고 그 당시 소련의 그 스탈린에게 가서 또 모택동에 가가지고 막 아부를 하고 거기에 가서 전쟁을 해달라고 막 이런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을 뭐가 대단하다고 그가 거처했던 그곳을 별장을 어떤 의도로 거기를 다시 복원해서 도대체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청소년들, 어린아이들, 학생들, 많은 사람들이 거기 가서 참배하라는 건가요? 그 김일성이를 숭배하라는 건가요? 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정상이 아니죠. 제가 뭐 엊그제도 영상을 하나 올렸지만은 완전히 지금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일본 전범 기업에다가 뭐 스티커를 붙인다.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외교부 장관은 뭐 미세먼지가 우리나라 미세먼지도 뭐 중국으로 간다고 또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도대체가 지금 대한민국이 모든 면에서 이 사람들이 완전히 미치던가 사이코가 되던가, 정말 옛날 그 구한말에 그 정말 구한말의 그 시대하고 너무나 똑같아요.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다른 게 뭐예요? 지금 이렇게 대학도 많고 지식인도 많고 책도 많고 뭐 세계 최고의 스마트폰도 이렇게 만들어내는 나라고, 얼마나 그때하고 지금하고 굉장히 많이 다른데, 광범위한 지식을 얼마든지 이 스마트폰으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자기 있는 어느 곳에서든 알 수 있는 자리인데, 이렇게 선동, 거짓 선동과 거짓 교육, 거짓 이념 때문에 지금 나라가 지금 망하게 생겼습니다. 경제도 지금 그렇고, 김일성이의 그 별장을 복원한다. 물론 뭐 지금 여론이 너무 나쁘니까 아마 이제 그것을 뭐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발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뭐 심지어는 뭐 저 인천 상륙 작전 때 그 인천 지역에 있는 그 월미도에 있는 뭐 사람들이 피해를 받다가 이제 그것 보상해야 된다는 그것까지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인천 상륙 작전. 여러분, 그게 북한이 일으킨 전쟁, 김일성이가 일으킨 전쟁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그 당시 거의 대한민국이 거의 다 점령화된, 부산 빼놓고 다 점령화된 상황에서 인천 상륙작전이 아니었으면 지금 대한민국이 있겠어요? 근데 그때 피해를 입었다. 그 지역에 있는 사람이 인천 상륙작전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 그래가지고 그걸 보상해야 된답니다. 보상해야 된다. 여러분, 제가 이 대한민국이 미쳤다는 말이 과장된 말이 아니라는 거 지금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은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여러분이 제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해보십시오. 다 나옵니다. 일본을 그렇게 일본에 대해서 그렇게 비판한 그 뭐 장관 어떤 여성 후보자는 일본의 가장 뭐 아주 그 비싼 거기에 집 한 채를 또 소유하고 있죠. 예. 지금 이 대한민국은 비정상적인 사이코들이 이 대한민국의 권력을 잡고 모든 영역을 지금 다 지금 망쳐놓고 있고, 국민들 대한민국 자체를 저질, 저질, 삼류, 우물안 개구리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구한말 때보다 엄청나게 발전했고 지식도 많고 모든 게 발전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이 우리나라 지금 이 돌아가는 상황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예. 이런 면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제발 좀 이런 지금 세상이 이렇게 가고 있는 거는 분명히 영적으로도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많은 목사님들이 좀 이런 것들을 좀 이제는 얘기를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얘기해서 우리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만큼은 그런 어리석고 거짓말, 미혹, 잘못된 사람들이 선동질에 넘어가면 안 되죠. 더군다나 6.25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우리 교회, 기독교인들을 학살하고 예배당을 파괴하고 우리 교회를 엄청나게 기독교를 핍박한, 지금도 저렇게 북한이 기독교를 핍박하고 있는데 그것을 주도한 김일성이를 여전히 이 대한민국에서 숭배한다. 이거는 우리 교회로서는 절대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이런 사실들을 좀 우리 많은 목회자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좀 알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단호하게 우리가 좀 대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